제가 이끌어줄 이 새로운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설명할 방식대로 이해하면 법칙을 적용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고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이끌어줄 이 새로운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설명할 방식대로 이해하면 법칙을 적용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고 여러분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이유는 아마도 아직까지 그것을 명확하게 설명해 줄 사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법칙을 이해하는 방법과 제 방식으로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법칙을 이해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생각해 보세요. 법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것을 믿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법칙을 이해하면 모든 생활 영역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가끔 행운처럼 나타나는 일시적인 성취를 경험할 수는 있지만 지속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법칙에 발을 들였을 때 시크릿이라는 영화나 책이 법칙에 대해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자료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연구하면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첫째, 영상에서 작가가 책을 출판하고 판매하기 위해 특정 금액의 수표를 작성하고 그것을 실현했다고 이야기했을 때 저는 단순히 수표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는 마법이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의문이 저를 더 깊이 공부하게 만들었습니다. 둘째, 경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법칙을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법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많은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멘토들과 함께 공부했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현재 법칙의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법칙은 마법이 아닙니다. 법칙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은 우리의 신체에 화학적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우리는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만드는 것은 우리가 99%가 에너지라는 원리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순수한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끊임없이 움직이며 감정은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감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그의 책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예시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라디오의 예시를 현대화해서 와이파이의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핸드폰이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연결 덕분에 우리의 핸드폰에서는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와이파이나 우리의 뇌를 연결하는 신호를 보거나 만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거기 있는 것이지만 보이거나 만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다섯 감각 중 하나도 와이파이를 포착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것이 작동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우리의 핸드폰을 열어서 와이파이에 연결되면 모든 것이 잘 작동합니다. 만약 와이파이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신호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해결책을 찾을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리듯이 우리의 다섯 감각 중 하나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끌어당기는 법칙은 마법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존재합니다. 중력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무언가를 던진다면 그것이 떨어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끌어당기는 법칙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이해하는 것은 지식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지식은 힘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그것을 여러분의 이익으로 사용하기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에너지에 관한 주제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실현의 뿌리입니다. 우리의 뇌는 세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이 특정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간략히 말해서 우리의 뇌는 실현의 뿌리인 생각을 생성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이 비어있고 감정과 연결되지 않으면 그것은 그대로 남아있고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부자가 되고 싶 라는 생각은 비어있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이 감정과 연결되면 진동 주파수가 생성됩니다. 감정은 움직이는 에너지이며 이 에너지는 정보를 운반하며 우리의 외부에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말할 때 가슴이 떨리며 이는 진동파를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집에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누군가가 들어와 해를 입힐까봐 두렵다고 생각한다면 이러한 생각은 내 몸에서 화학물질인 펩타이드 형태로 방출됩니다. 이 화학물질들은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데 머리카락이 세워지고 불편하게 느껴지며 땀이 나고 심장이 빠르게 뛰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두려움과 관련된 진동 주파수를 방출하며 이는 자연스럽게 저를 자석처럼 만들어 그런 감정을 끌어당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이 계속해서 걱정이나 분노, 불평을 주제로 할 때, 예를 들어 제 부채나 금융 상황에 대해 불평을 할 때, 저는 이러한 진동 주파수를 방출하게 되며 당연히 그런 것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제 생각이 제 삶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할 점입니다. 감정은 이런 식으로 두려움과 관련된 진동 주파수를 방출하며 이것이 즉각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자기적으로 두려운 상황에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면 그것이 제 삶에서 끌어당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제 생각이 지속적으로 걱정이나 분노, 불평 같은 것들에 집중한다면, 제 부채나 재정 상황에 대해 불평을 한다면 저는 이러한 진동 주파수를 방출하게 되고 당연히 그런 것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제 삶에서 이 진동 주파수를 방출하게 되며 이것이 바로 저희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해 볼 때 기억해야 할 점입니다. 우리는 99.9%가 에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곳에 에너지가 집중되고 현실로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이는 원자에 관한 전체적인 주제도 있고 이를 입증하는 많은 과학적 연구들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Y 데스파의 책들을 추천드립니다. 그는 잘 설명하고 상세한 과학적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초점을 맞추는 곳에 에너지가 집중되고 이를 manifest라고 부르며 구체화됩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것을 당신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랑과 풍요 또는 감사의 생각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왜, 예를 들어 돈을 어떻게 manifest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고민할 때 저는 내 냉장고가 비어 있을 때 감사와 풍부함의 감정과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내 빚이나 재정 상황에 대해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으면 문제의 해결책을 찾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진동과 주파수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 정보들을 모두 이해하고 내 현실을 보고 난 후 저는 나의 첫 번째 감사의 문신을 갈 결정을 했습니다. 저는 내가 가진 삶에 대해 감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저와 제 남편, 제 아들과 같은 제 상황은 감사할 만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문신은 저에게 제 삶에 감사하는 중요성을 잊지 않게 해줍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과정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당신이 취해야 할 단계와 따라야 할 것들이 당신에게 권력을 주고 이를 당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이 오늘 가진 현실을 계속해서 manifest해 왔고 그것이 바로 심는 법과 거두는 법입니다. 이제부터 이 비디오 덕분에 당신은 의식적으로 manifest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고 당신의 생각이 주로 감정과 연결될 때 그것들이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모든 욕망과 목표는 단지 생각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설계되고 계획되어야 합니다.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 계획은 무엇인가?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마음 깊은 곳에서 출발해야 하며 감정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건강하고 안정된 관계를 manifest하고 싶다면 나는 그 관계에서 어떤 느낌을 가질까요? 당신이 집을 manifest하고 싶다면 어떤 집에서 살고 있는 느낌일까요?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어떤 것이든 manifest할 수 있습니다. 이 지식의 힘은 또한 당신이 명상을 하고 이상적인 일을 manifest하길 원한다고 말하면서 당신의 생각을 완벽한 감정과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명상을 한 후에 당신이 현재의 일에 대해 불평하고 있다면 당신은 자신의 목표를 위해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을 일치시키는 것은 중요합니다. 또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실현하려면 그것이 이미 당신의 현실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실제로 발생하게 되면 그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이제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원하는 직장을 manifest하고 싶다면 하루 종일 그 목표와 일치하는 감정을 유지해야 합니다. 조 디스펜저는 그의 책에서 말했다시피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를 기반으로 한 이상적인 직장을 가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런 자신은 불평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 큰 꿈 중 하나는 지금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집을 manifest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여기서 살기를 좋아하지 않았고 그 집이 저를 행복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함께 우리의 집을 manifest하기로 결심한 후 그 집을 청소하는 것에 불평하는 대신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집에 대해 감사하며 이곳이 제 꿈의 장소임을 인지하며 청소했습니다. 오래 기간 동안 유지해 온 감정들을 반성해보세요. 정말 그 manifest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세요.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뇌의 작동 방식, 솔플란드선의 중요성 및 manifest 테크닉을 강화하는 많은 다른 측면들에 대해 고찰해보세요. 요약하자면 manifest는 생각과 감정을 연결하여 진동을 생성하고 이를 통해 당신은 자기를 자기의 삶으로 끌어들이게 됩니다.
당신이 일상에서 생각하고 느끼는 것들이 어떤 현실을 창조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일상을 반성해 보세요. 당신의 날을 당신이 수확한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심은 씨앗들로 판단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싫어하는 현실의 한 측면이 있다면 절대로 좌절하지 마세요. 오늘 당신이 심은 씨앗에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그 씨앗은 감사, 사랑, 행복, 풍요로움과 번영을 위한 좋은 씨앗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내일 당신이 수확하게 될 열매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매우 유익하게 느껴졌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채널에 구독하시기를 추천드리며 이 영상보다 더 가치 있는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또한 제 채널을 팔로우하셔서 많은 팁, 아이디어, manifest 도전 과제, 증언 등을 공유하는 데 초청합니다. 당신의 질문에 대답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나누기 위해 기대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